그놈은 흑염룡 2회 리뷰 흑본부장의 위기. TVN 그놈은 흑염룡 2회가 시청률 1위를 기록하며 흥미진진한 전개를 이어갔습니다. #1. 계속 들키는 흑염룡 자아. 주연은 자신의 정체를 숨기려 하지만 초등학생과 피규어 실랑이, 문신, 패션까지 들키며 멘붕. 수정까지 이를 눈치채며 주연을 더욱 궁지로 몰아갑니다. #2. 술자리 and 초코우유 사건. 회식에서 수정과 술 대결을 벌이던 주연. 술에 취해 초코우유를 찾으며 귀여운 면모를 보이고 다음날 이불킥 사태까지 벌어집니다. #3. 수정의 반격 비밀을 쥐다. 수정은 록 공연장에서 덕질하는 주연의 모습을 포착. 이를 이용해 비밀 유지 계약을 맺고 오히려 고용 안정을 보장받습니다. #4. 애기야, 가자 돌발 행동. 재벌 3세 모임에서 수정이 위기에 처하자 주연이 손목을 잡고 애기야, 가자 한마디를 남기며 반전. 뜻밖의 설렘이 시작됩니다. 주연, 흑염룡 자아 끝까지 숨길 수 있을까? 그놈은 흑염룡 3회는 2월 24일 밤 8시 50분 방송. 이상 2회 리뷰였습니다.